<laughs> 아, 자기가 계속.
왜, 왜?
안녕하세요, 금손녀입니다. 오늘은 직접 만든 뜨개 노트를 좀 공유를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인사를 드렸어요. 뜨개 노트라는 거는 어떤 거냐 하면 내가 직접 뜬 작품에 대해서 작품에 대한 정보도 적고 사용실에 대한 정보도 자세히 정리를 하는 그런 노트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종의 뜨개질에 관한 일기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뜨개 노트를 쓰면 가장 좋은 점이 지금은 굉장히 자세히 배워서 생각이 잘 나지만 이 작품을 나중에 똑같은 걸 또 뜨고 싶거나 아니면 비슷한 형태의 작품들을 또 뜨고 싶을 때 지금 적어놓은 노트를 살펴보면 다시 상기를 시킬 수가 있어요. 지금 썼던 기법이나 이런 거에 대해 상기를 시키고, 그리고 사람마다 옷이나 장갑이나 다 마찬가지인데 나에게 맞는 핏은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어떤 사람은 진짜 꽉 끼는 옷을 더 좋아할 수도 있고 혹은 굉장히 루즈한 핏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뜰 때마다 조금씩 다르게 뜨실 텐데 데이터로 정리를 해놓으시면 나에게 아주 알맞는 핏의 사이즈를 찾는 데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이터를 계속 쌓고 도안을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다 보면 도안을 만드는 것도 그렇게 어렵게 생각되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런 면에서 모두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는 게 뜨개노트고요. 뜨개노트에는 주로 프로젝트 정보나 아니면 사용한 실에 대한 정보, 그리고 도안에 대한 정보를 적어놓는 게 일반적이에요. 저도 그런 내용을 정리하실 수 있게 노트를 만들었고요. 뜨개 노트는 제가 여러 가지 자료들을 참고를 해서 일러스트를 이용해서 뜨개 노트에 들어가는 아이콘부터 선, 그리고 뜨개 노트의 항목들까지 직접 만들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작권에 대해서도 유의를 해주셔야 돼요. 무단 재배포는 안 되고요. 상업적으로 이용하지 않아주시면 얼마든지 개인적으로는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무료로 배포를 하는 거고요. 제가 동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 놓을 거예요. 그 링크를 누르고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달라는 메시지가 나와요. 그럼 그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채널을 이미 구독하신 분들은 인증이 돼서 다운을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뜨개 노트를 다운받아서 인쇄를 하고 인쇄한 뜨개 노트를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요. 가끔가다 오류가 난다고 간혹가다가 저한테 문의를 주시는 분이 계셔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모바일로 그 사이트를 들어가신 분들 중에 간혹가다가 채널을 구독하라는 메시지가 아니라 이메일 주소를 쓰라는 메시지가 뜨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화면이 나오시는 분들은 모바일에서 이메일 작성하지 마시고 다시 데스크탑에서 링크를 접속을 하시면 다운로드가 잘 될 거예요. 그 부분만 유의를 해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뜨개노트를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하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패드에서 쓰는 걸 보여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인쇄해서 사용을 하시면 더 좋고 작품을 만들면서 본 도안을 인쇄해서 같이 보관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주로 대바늘 뜨기를 하는 채널이지만 코바늘 작품을 만드시는 분들도 쓸 수 있도록 대바늘 작품을 만들 건지 코바늘 작품을 만들 건지 체크하는 부분을 만들어 두었고요. 많은 정보를 쓰실 수 있도록 이것저것 많이 정리를 해두었지만 원하는 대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하단은 작품을 만드는 데 사용한 자투리 실을 붙여두는 공간도 한번 마련을 해봤고요. 우측 하단에는 모눈종이처럼 칸을 만들어서 간단하게 도안과 다르게 뜬 부분이나 도안에서 특히 어려웠던 부분 혹은 주의할 점 같은 걸 좀 써두시면 추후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우측 상단에는 키워드를 적을 수 있도록 해놨는데요. 이 작품 하면 생각나는 단어들을 좀 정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행복한 뜨개 하시고요. 이 뜨개 노트 유용하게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